내 눈엔 림밖에 보이지 않아. 퍼스트 슬램덩크에서 불꽃 남자 정대만 역을 맡은 네, 성우 장민혁입니다. 그래서 감성적인 내용이 많은데 그런 감성적인 것도 충분하면서 이 임팩트 있고 이 농구 경기나 이런 것들이 너무 재밌게 와닿아서 더 시리즈로 더 많이 나오고 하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아쉽네요.
강백호! 채치수 역을 맡은 최낙윤입니다. 마지막 일 부는 정말 꿈에서도 나올 것 같은 그런 임팩트가 있었습니다. 꼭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국내 최고가 되고 싶다고 서태후? 어디 해봐. 내가 이 나라를 떠난 다음에 산왕공고의 정우성 역할을 맡은 정재헌입니다. 무려 이제 삼십 년이 지난 작품인데 세대를 건너뛰어서 이 작품을 오늘 극장에서 함께 봤었던 여러 어린 친구들이 기뻐하고 소리 질러가면서 보는 그 장면을 보면서 감동이 많이 커지는 그런 감정을 좀 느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더 퍼스트 슬램덩크에서 한나 그리고 태섭 엄마 역을 맡은 성우 소연입니다. 성우들 목소리 뭐 잘했나 못했나 뭐 이런 걸 생각할 겨를도 없이 너무 빠져서 봐가지고요. 너무 재밌었습니다. <laughs>
최소연 역할을 맡은 성우 박지윤입니다. 우리 아이들도 막 박수치고 저랑 같이 봤어요. 가족분들 같이 오셔도 너무 좋고 슬램덩크를 추억하는 많은 분들이 많이 관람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이기자!